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기 보나요?
어?
여기 보나요? 여기 보나요? 여기 보나요?
아마추어야?
카메라 많아졌네.
아마추어냐고. 어떻게 지냈어요? 근황 토크 좀.
저는 뭐 똑같이 지내죠. 유소년 애들 지금 가르치고 있고 또 선수하는 애들 개인 레슨이랑 또 성인반 이렇게 하면서 취미생활로 유튜브 하고 있고.
음. 음? 어, 좋지.
네.
최근에 아이리그 또 한번 갔다 왔잖아요.
어. 갔다 왔지, 갔다 왔지.
성적이 좀
알잖아.
어찌나 전화해서 자랑하던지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끊고 싶은데 자꾸 그 어? 계속 했던 말하고 했던 말 하더라고요.
어, 그게 속내였어?
뭐요?
그게 속내였냐고. 우리 아이들 막 보고 싶다, 형님, 형님네 선수들 보고 싶다 이런 말 다 거짓말이었어?
진짜였죠?
<laughs> 저번 주 토요일에 또 이 승을 정립을 했지. 근데 사실 너무 값진 이 승이어가지고 솔직히 다른 경기 다 져도 되긴 하는데 아이들이 원, 원체 승리를 원하는 팀이랑 해서 이겨가지고 지금 육 개월짜리 승리야. 왠 줄 알아? 이제 그 팀하고 안 하거든 올해. <laughs> 예, 올해는 시즌이 끝났거든 그 팀하고는.
육, 육 개월짜리 승리.
아, 왜냐면 내년, 내년에 시작하기 전까지는 안 하니까.
육 개월 동안 얘기할 것 같은데.
<laughs> 그치 그치. 어, 어머니들한테도 말했거든. 육 개월 동안 즐기라고. <laughs>
아니 좀 아이리그 내 수준이 좀 어땠는지.
너 아이리그 해봤어?
해봤죠.
어. 일단 아이리그는 일 종은 아니고 이 종보다도 이 종이라 해야 되냐? 아이리그도?
그러니까 이 그 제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일 종은 못 나가고 이 종부터 나갈 수 있는데 뭐 이제 이 종 하는 팀들이 좀 세죠.
어.
그러니까 못하는 팀들도 나오기도 하고 그냥 그 조건이 따로 없었어.
그러니까 이 종에, 이 종에 그게 없어. 제한이. 예를 들면 이 종인데 일 종에 그러니까 등록을 안, 안 된 팀? 이 종으로 등록이 돼 있는 팀인데 주 오 회에도 나올 수 있는 거잖아.
이게 또 지역마다 또 달라서 일 종 팀 이런 거 상관없이 하는 데들도 있고.
맞아, 맞아. 아이리그는 관내 축구협회에서 뭔가 이런 정관을 만들고 진행을 하는 거라서 지역별로도 좀 달라. 너 아이리그 했을 때 몇 학년 데리고 나갔어?
저 아이리그 했을 때는 저는 일 종 팀이었어가지고 그래서 오, 육 학년은 못 나가는데 이제 일, 이, 삼, 사 학년은 나갈 수 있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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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몇, 몇 대 몇으로 경기했어 그때? 너, 너가 아이리그 데리고 나갔을 때 일, 이 학년. 몇 대 몇?
팔 대 팔은 아니었고 육 대 육?
어, 몇 대 몇이었어? 육 대 육이었어?
네, 육 대 육.
와, 여긴 육 대 육이잖아. 우리 일, 일, 이 학년이 사 대 사야.
음...
골키퍼 포함 사 대 사.
뭐 이렇게 막 포함?
어, 어.
아, 그래요?
골키퍼 포함 사 대 사고, 우리는 나오는 팀들이 이제 여기 근교니까 시흥, 일단 시흥시에서 하는 건데 시흥팀이랑 내가 다 찾아보니까 일단 부천 팀들 저쪽에서 넘어오는 것 같아. 광명이랑 안산 이런 데서 좀 넘어와서 여기가 중간 지점의 거점이어서 하는 것 같아. 근데 우리 일, 이 학년이 사 대 사 경기야. 그리고 일, 이 학년들은 또 삼 호볼을 써. 사 호볼이 아니라.
이게 근데 다 지역마다 다르더라고요.
어.
어차피 그 지역에서 정하는 거라서.
내가 봤을 때 수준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 한 최소 주 삼 회? 이 회? 이, 삼 회 하는 애들이 좀 많은 것 같고, 한두 팀 정도가 삼 회 이상 하는 것 같고, 애들 하는 거 보면. 그래서 뭐 수준은 그 정도고 뭐.
그때 컵대회 나갔을 때는 조금 보기 안 좋은 코칭 아이리그 때는 어땠는지.
아, 어. 사실 아이리그에는 그렇게 없, 우리 관내에는 없는 것 같아. 너 아이리그 때도 약간 막 윽박지르는 감독 코치 있냐?
있긴 있는데 그 윽박의 정도가 높진 않죠.
그치.
예. 그리고 아이리그 나와서 윽박 지르면 그 아이가 계속 하고 있, 있나요?
아이리그는 좀.
그 팀에서? <laughs>
근데 요즘에 우리 최근에 컵대회 코치 영상 올리고 나서 댓글로 그런 학부모님들이 그런 코치 밑에 있으니까 그런 코치들이 계속 바뀌지 않고 아이들한테 계속 화를 낸다.
음.
요거에 대해서는
많이 심했어요?
너 형 영상 안 봤지?
네.
아씨. 많이 심했어, 많이 심했어. 붙돌이랑 그 수요일날 단체 레슨 할 때 살짝 말은 해줬는데 육 대 육 취미반 대회야.
맞아요. 듣긴 들었죠.
주 이 회만 대회인데 막 애들한테 소리 지르는 게 막 눈이 희번덕해져가지고 약간 어 해가지고 막 야, 안 내려와, 안 뛰어, 너 뺀다, 너 뺀다 하더니 저 운동장 들어가서 갑자기 유니폼 잡고 나오는 거야.
아, 그런 분도 있죠, 있죠. 음.
그 팀의 학부모님들은 감독 코치님이 애들한테 그렇게 윽박을 지르잖아? 웃어. 아, 우리 애 또 혼난다. <laughs> 막 이러면서.
근데 저도 일종팀 했을 때 저도 화를 좀 내는 편이었어가지고.
응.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화를 안 낼 수는 없는데 어느 정도는 애들이 정신 못 차리고 내 좀 언성도 좀 높아지고 하잖아요.
응.
근데 어쨌든 플레이적인 부분에서 화를 냈으면은 그 다음 저는 피드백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해요. 욕은 당연히 잘못된 거고 뭐 옷 잡아 땡 이런 건 다 전 당연히 잘못됐다 생각하는데 어느 정도 좀 목소리가 올라갔으면은 그거에 대한 피드백만 있으면은 근데 뭘 하고 끝내버리잖아요.
어. 응.
그냥 너 나와 이러고 그냥 너 나와 이래버리고 그냥 애 기죽이고 그냥 끝내버리잖아요.
응.
그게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하고.
대체적으로 이제 우리 영상에서 우리는 이 주 취미반을 기준으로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한 건데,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을 이해를 못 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지, 그지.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거는 너는 일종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어, 일종 엘리트의, 내가 여기 영상에서 그랬거든.
침, 취미반?
오, 육 학년 또는 뭐 중학교 축구부 애들, 고등학교 축구부 애들 정도 되면은 예를 들면 그런 거지. 전술에는 개인 전술하고 팀 전술이 있잖아.
그죠?
또 부분 전술도 있고.
음.
뭐 팀 전술 안에서 실수를 했다. 혼날 수 있지.
그치.
약속된 게 있으니까. 음. 또는 개인 전술 안에서 일 대일 할 때 피드백을 줬는데 반복된 실수를 한다. 그럼 또 혼날 수 있지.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주 이 회 취미반 대회에서 주 이 회만 하는 취미반에서 그것도 일, 이 학년 아이들.
그러니까 일단 취미라는 단어가 들어간 자체에서 화를 냈다는 게 저는 그거는 이해가 안 가네요, 저도.
어. 어. 음. 내 영상을 너가 안 봐서 그런데 그러니까 내 영상에서도 일종이나 엘리트를 하는 애들은 뭐 혼날 수 있어. 욕은 너가 말한 대로 당연히 안 되는데 본인의 뭐 예를 들어 아드레날린이 너무 솟고 막 도파민이 터져가지고 혼자 심취해서 마치 이정효 감독님이 된 것 마냥, 이정효 감독님조차도 뭐 욕을 막 쓰진 않지만 그거에 약간 잘못 반영된 느낌으로 코칭을 하는 게 나는 이제 그때 좀 충격이었지. 사실 지- 이게 맞나 싶고 나도 되돌아보고 나도 뭐 예전에 뭐 화 안 냈겠냐 예전에 지도자 때. 근데 저거는 경기장에 감- 지도자가 들어가서 옷을 자꾸 끌고 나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우리 초등부 엘리트라고 했을 때 이 선이 어디까지는 그래도 지켜줘야 되나 약간 그런 거 개인적인 생각들.
저 엘리트는 저는 화를 안 낼 수는 없다고 봐요. 왜냐면 애들이 그러면서 이제 뭐라 하면서도 애들이 얻어가는 것도 있고, 대신 이제 전 무조건 피드백은 있어야 된다. 그거에 대한 그냥 뭐라 하고 끝내.
확실한 확실한 피드백.
확실한 피드백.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런 이런 실수했어. 그럼 뭐 뭐라, 뭐라 하더라도 나와서 너 아까 이런 이런 상에선 이렇게 플레이하면 더 좋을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면은 애들도 어쨌든 느끼는 게 있고, 그 몰라서 못하는 거잖아요, 그런 거 플레이들을. 근데 알려줬는데 뭐 아직은 그 몸에 배겨있지 않으니까 몰라서 또 못하는 걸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경우에 있어서 하는데 문- 저는 무조건 욕이랑 손찌검이나 이런 거는 그거는 무조건 잘못됐다고 보고, 근데 아직까지도 많죠.
음. 그런 댓글도 봤어. 타 채널에서 했던 어떤 채널에서도 뭐 애들 이렇게 유망주인 애들 데리고 가서 하는 경기 봐도 뭐 스페인 팀에서 스페인 감독이 애들한테 엄청 호통치던데 뭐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하는데, 이거는 내가 이제 바로 말해줄 수 있는 게 이게 문화의 차이가 있어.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어른이 아이에게 호통을 치면 혼나는 거야 무조건. 근데 외국은 어른한테도 영어로 반말하지. 자기가 의견을 주도할 수 있는 문화가 있단 말이야. 그 안에서 나도 브라질 처음에 갔을 때 충격 먹었던 게 감독이 소리 지르면 안에서 선수들이 같이 소리 질러. 그 문화가 우리나라에는 없고, 외국은 뭐라 하면 얘네가 기가 죽더라도 자기 의사 표현을 할 수 있는 문화 안에서 말을 하고, 은강이가 말한 것처럼 나오고 나서 전반 끝나고는 확실한 피드백을 줘. 우리끼리 얘기를 한번 해보신 게 아까 은강이 말대로 화를 안 낼 수가 없다. 근데 이게 단어 선택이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게, 화를 낸다는 거는 감정이 들어간다는 거라고 난 생각이 들거든. 내가 봤을 때 은강이는 화를 낸다라는 표현을 내가 단어 선, 단어를 좀 잘못 말한 것 같은데 얘는 아마 호통을 친다는 걸 말했을 거야. 그러니까 언성이 높아지는 거. 근데 화를 낸다는 거는 감정이 들어가야 돼. 본인의 뭔가의 주관적인 기분에 의해서, 아니 본인이 이렇게 했는데 짜증이 나니까 애들한테 호통 치는 거랑 진짜 정신 못 차리고 집중 못하는 애들 있어요. 그래서 은강아! 정신 차려 정신! 이거랑은 또 다르단 말이야. 근데 야 이 새끼야 너 정신 안 차려? 너 뺀다? 이거랑은 또 다르단 말이야. 은강이가 말하는 피드백이 아니잖아. 이건 피드백이 아니잖아.
그치 그치 그치.
바로 행동으로 옮긴 거잖아. 너가 안 내려왔을 경우에 우리 팀이 이렇게 수적으로 열세가 되고 상대방의 공격 수적이 수적이 우위가 돼가지고 이런 게 이렇게 되니 역습 상황에서는 뒤도 보지 말고 빨리 내려와야 너가 팀원들을 도와줄 수 있다 라는 피드백을 주고 나서 또 실수를 계속하면은 뭐 그때는 짜증이 날 수 있지. 근데 어떻게 해? 근데 애, 자기가 선택한 자기 애들인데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충격을 받았었던 거지.
Tiago Kim. Abraço.
Obrigado.
<laughs>
학부모님들이 초등부 엘리트에서 학부모님들이 그런 걸 봤을 때 언성이 높은 감독 밑에서 학부모님들은 그냥 지켜봐야 되는 건지.
근데 학부모님이 느끼기에도 아, 이건 아닌데 싶은 게 있을 거예요.
어. 어.
근데 그러면 사실 저는 그 지도자 밑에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이게 부모님들도 느껴요. 이게 어떤, 이게 말했을 때 우리 아들한테 어떤, 이게 어떤 의미로 말을 하는지, 진짜 우리 애를 생각해서 뭔가 좀 더 이렇게 하는데 조금씩 원성이 올라간다든지, 이런 부분인 건지, 그냥 부모님이 봐도 이거는 그냥 말도 안 될 정도로 막 그냥 의미 없이 뭐라 하고 이런 거면 부모님들도 느껴, 느끼는 부분이라 보여요, 그게 눈에 하다 보면.
근데 이게 근데 그것도 있는데 그게 지도자 입장에서 페이크를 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미친 지도자인데 큐 하고 나오면 애들 이뻐하면서 다 너네 잘 되라고 하는 거 알지?
음.
근데 만약에 그렇게 배웠을 때 그게 잘 될 거라는 거지.
그리고 요즘 애들은 그걸 부모님한테 얘기해요 또.
그러니까 어.
그런 부분이 있으면.
난 지금 아직 취미반을 하고 있잖아. 엘리트보다 얼마나 더 답답하겠냐. 근데 얘네가 또 취미반인데도 아이리그를 나가고 있으니 성적이라는 게 나오는 게 있으니 물론 나도 막 답답한데 그러니까 요즘 많이 이제 나도 이제 유소년 쪽으로 다시 들어오면서 이것저것 자료도 많이 찾아보고 세션도 찾아, 찾아보고 좋은 글귀도 많이 읽고 하는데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부모도 아이도 기다림이라는 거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 기다림이라는 거. 그러니까 결국에 취미반인데도 윽박을 지르는 이유는 단기간에 애들을 끌어올리고 싶어서 주입식 교육이랑 자꾸 이런 타격감으로, 솔직히 말하면 난 이건 강아지들 교육하는 거랑 똑같다 생각하거든.
그지 그지. 그게 저도 지도자 생활하면서 느끼는 게, 저도 해외를 갔다 왔잖아요. 근데 왜, 왜 우리나라 유소년 때까지 우리나라 애들이 되게 기본기도 좋고 잘하다가 성인 되면은 왜 차이가 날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저희는 뭔가 어쨌든 그 체계성이 저는 무조건 중요하다고, 생- 어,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너무 이제 어쨌든 그런 지도자들이 있기 때문에 뭐라 하고 이러다 보니까 애들이 본인이 하고 싶은 플레이를 못 하고 뭔가 이렇게 안 하면 혼나.
맞아. 그치.
어, 난 무조건 얘들은 예를 들어서 사이드백이야. 무조건 윙 안 주면 혼나 나는. 그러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애들이 이제 갇혀 있으니까 그런 자유로운 플레이가 안 나오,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런 코 지도자들 때문에.
그래. 그래서 나도 보면은 신기한 게 초코랑도 얘기하는 게 어렸을 때 전술훈련을 해서 중학교, 고등학교 성인이 됐을 때 전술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면 좋은 걸까? 아니면 굳이 전술 안 하고 아까 너가 말한 것처럼 커서 창의성이 있으면 당연히 전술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질까 했을 때는 지금 우리 애들이 증명해주고 있는 거는 나는 방법만 알려줘. 너가 말한 것처럼 피드백을 주는데 애들이 하다가 실수를 했어. 그럼 삐빅하고 멈춰. 경기 하다가도. 너가 이렇게 해서 갔어. 근데 이것도 잘했어. 근데 여기 지금 사람들이 많아. 근데 너가 여기 지금 사람들이 많은 적군들 속으로 들어간 거야. 만약에 이렇게 해서 어렵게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할까? 그러면 애들이 스스로 말을 해. 상대팀보다 좀 멀리 떨어지면 좋을 것 같아요. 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말을 해. 그치. 적군이 없는 데서 바깥에서 공을 받은 다음에 적군이 이쪽으로 넘어오기 전에 슈팅을 때리면 얘네 몸에 안 맞겠지. 이런 방법을 알려주니까 경기를 하면은 이제 지들끼리 패스 플레이를 하는 거야. 난 패스 플레이를 가르쳐준 적도 없고 요즘 맨날 드리블만 하거든. 애들 볼 감각 좋게 하려고. 근데 그게 경기장에서 나오는 거지. 그래서 나도 이게 그 허- 허황된 얘기가 아닌가? 솔직히 나, 우리도 다 한국인으로서 어렸을 때 맞아가면서 축구하고 욕, 욕 받으면서 축구하고 혼나면서 축구하는데 그 맨날 그 유럽 축구 방식 창의적인 축구 따라가야 된다는 게 일, 이 학년을 가르쳐 보니까 조금 오는 거야. 외국 애들이 이렇게 해서 커가지고 오, 육 학년 돼도 뭐라고 안 해도 지들이 알아서 그 창의적인 플레이가 나오나? 막 이승우가 바르셀로나에서 한 것처럼.
조금 그게 오고 있는 거지. 근데 모르지. 얘네가 이제 오, 육 학년 됐을 때 딴 팀에 비해서 털리고 다닐 수도 있는데 그거는 아직은 모르지. 근데 아직 일, 이 학년 애들 상대로는 어느 정도 애, 애들이 증명을 좀 해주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저도 뭐냐 팔 대 팔 하고 하면은 애들한테 얘기하는 게, 물론 우리가 연습해놓은 전술이나 이런 패턴들은 좀 있지만 어쨌든 경기 뛰는 건 너네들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너네들이 나는 이런 플레이도 있다라는 걸 알려준 거지 꼭 그걸 하라는 건 아니다.
그치. 어. 응.
대신 이제 수비에서는 어쨌든 뺏기면 바로 위험한 상황이니까 수비에서 좀 더 안정적이게 하되 하프라인 위에서는 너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해봐라.
그치. 응, 응.
그 대신 뺏겼을 때 수비만 해주면 된다.
그치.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요즘 들어 많이 애들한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플레이들이 더 많이 나와요.
그치.
막 뭐 미드필드에서 사이드로 침투도 하고 저절로 안으로 들어오고.
그래서 형은 애들 여기서 수업 끝나면 거의 한 시간씩 애들 여기서 놀다가 내비 두거든. 우리는 어렸을 때 놀면서 축구가 늘었으니까. 그래서 애들끼리 막 시키지도 않는 것도 해. 야, 킥을 안 가르쳤는데 킥을 할 줄 알아. 일, 이 학년 애들이 왜 그런지 알아? 지들끼리 골대 맞추기 내기를 해. 킥이 안, 되, 안 됐을 때부터. 그러니까 어쩌다 한 번 되면은 어, 맞췄다. 그리고 지들끼리 감아차기 연습을 해. 감아차기 가르치는 건데 야, 감아차기 해보자 하더니 인사이드로 막 이렇게도 깎고 막 이렇게 해. 안 되지. 잘 안 되지. 근데 막 확실히 그 자유로움 속에서 느는 부분이 어린애들은 있긴 한 것 같아.
팀을 옮기려고 하시는 학부모님들에게
이게 그 이유가 진짜 너무 다양하거든요. 근데 진짜 그게 부모님들도 너무 다양해서 저는 많이 느끼잖아요. 우리 아들이 갑자기 뛰다가 조금 못 뛰네?
어.
어? 그럼 나는 딴 팀 가야지. 이런 부모님들도 너무 많아요.
그치, 그치.
그래서 그게 좀 어려워요. 근데 만약에 진짜로 윽박 지르고 선을 넘는 그 지도자 밑 팀이면은 저는 괜찮은 팀이 있다면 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런 거.
옮기는 게 낫다고?
예.
음.
왜냐면 아이가 크면 클수록 더 기죽고 더 본인 플레이가 안 나오고.
그치. 맞아. 그리고 그렇게 배우면 그 아이도 커서 그렇게 가르칠 거야, 아마.
네.
자기가 그렇게 해서 성공하면, 그렇게 해서 프로 가면, 나도 이렇게 배웠다 하면서, 맞지?
그리고 초등학교는 더더욱 아이들도 그 선생님에 대한 감정을 느끼고 부모님들도 느껴요.
맞아, 맞아, 맞아.
얼마만큼 우리 애들을 생각하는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게 확실히 애들도 느끼고 부모님도 느끼기 때문에 판, 딱 판단이 되지 않을까.
그런 걸 느끼지 못하는 학부모님은 옮기는 게 맞다.
그쵸. 옮기는 게 맞죠.
그게 느끼지 못하는.
나는 그렇게 생각해. 초등학생은, 중학교 때는 모르겠는데, 감독 코치들이 그 유소년 아이들의 약간 선망의 대상이 돼야 돼. 왜냐면 자기가 볼 수 있는 최고의 축구 잘하는 사람은 내 코치님들이거든. 자기가 볼 수 있는 사람들 중에. 뭐 아버지가 축구 선수가 아닌 이상. 그래서 근데 그런 부분에서 내가 항상 말하는 게 품위 유지, 살찌면 싫었고, 정확한 시범이 돼야 되고, 그리고 나서 언행. 엄마 아빠랑 솔직히 어떻게 보면 똑같아. 가정교육처럼 팀이 가정인 거, 여기 우리 하나의 가족인데, 감독 코치가 그렇게 윽박 지르고 하면 애들도 윽박 지르고, 걔네 육 학년 됐을 때 봐라? 오 학년 애들 못하는 애들 같이 경기 뛰잖아? 오 학년 애들한테 소리 지른다? 패스 주라고! 막 이런다?
그리고 초등학교 감, 감독이나 코치가 사실 어려울 게 뭐가 있어요. 평생 어쨌든 축구했던 사람들이 다 지도자 하잖아요.
응.
거의 대부분이 감독 코치를. 그러면 다 배웠던 거고 성인 때까지 다 축구했었는데 초등학교 애들한테 뭐 가르치기 솔직히 어, 어려운 건 많이 없잖아요.
그지?
그 결국에는 애들이 어, 기본만 해주면 되는데, 그러니까 애들마다 성향이 다 달라서 뭘 하면 아예 진짜 기죽어서 아무것도 못하는 친구들이 있고, 오히려 좀 한마디 해줬을 때 더 그거에 있어서 더 해- 하는 애가 있고, 약간 그런 거는 지도자가 지도자들이 조금만 신경 쓰면은 그냥 조금만 진짜 관심 가지면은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기본만 해주면 되는데. 그치. 그치.
그렇죠.
개개인별로 어, 그런 애가 있고 그런 애가 있는데 이게 모두에게 다 윽박지르고 이러면은 마, 마이너스 되는 사람들이 있지.
개개인별로. 예. 예, 그게 아닌 지도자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은광이가 지금 잘 말한 게 사실 뭐 초등학교 아이들을 지도하는데 얼마나 대단한 게 필요한가 했을 때 지금 은광이가 말한 거는 가르치는 건 거의 다 비슷해. 기본기, 드리블, 뭐 패싱. 근데 아이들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수업을 할 때 하는 워딩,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근데 그런 댓글을 봤어. 내가 이런 마인드를 올렸는데 긁힌 지도자인 것 같아. 음. 성적을 내면 된다. 내가 말한 대로. 그리고 훌륭한 선수를 배출한다. 나는 두 가지의 의문인 게, 성적 내면 좋지. 당연히 뭐 사람들도 많아지고. 근데 내가 이번 아이리그를 하면서 느낀 게 성적이 일, 이 학년 애들 말하는 거예요. 취미반. 그 영상도 취미반이었으니까. 일, 이 학년 애들에게 성적이라는 게 나는 개인적으로 결과에 대한 성적도 있고 성적은 좀 종류가 있는 것 같아. 결과에 대한 성적이 있어. 근데 우리가 훈련을 공부하듯이 했는데 아이리그가 시험장이야. 시험지야. 근데 우리가 훈련을 예를 들면은 발바닥 스킬을 계속 연습했어. 근데 시합장에서 그 장면이 한 번 나왔어. 그럼 난 성적을 냈다고 봐. 개인적으로. 그 아이에 대한 성적. 얘가 여기서 열심히 훈련한 게 한 동작이 나왔어. 그리고 제껴서 슈팅까지 나왔어.
그치, 그치.
그럼 걔는 그거 얻어간 거잖아.
그치.
어, 되네? 여기 턴오버 딱 되거든. 그지? 그런 성적이 있는데 그분이 말하시는 성적은 내가 봤을 때 무조건 결과적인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좋은 선수를 배출하면 된대. 근데 봐라, 은광이가 내가 키우던 선수야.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나한테 왔어. 나한테 이 년 배웠어. 뭐 중학교 어디 진학했어. 그리고 너가 갑자기 국가대표가 됐어. 내가 너 배출한 거야? <laughs> 난 이런 생각도 들어. 어, 그러니까 어, 이제 애매하지.
아니, 너무 애매하지, 이게. 어.
그러니까 내가
그리고 그 좋은 선수라는 기준도 사실 애매하고.
어, 어, 그래서 훌륭한 선수를 배출했다? 근데 초등학교 때 너가 나한테, 예를 들면 너 늦게 시작했어. 육 학년 이 학기 때 시작했어. 근데 내가 나만의 스타일로 널 잘 가르쳐서 너가 잘했어. 내가 배출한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거지. 그 아이들이 성장함에 있어서 이 초반, 유소년 때 기반이 됐을 때 좋은 정서를 갖고 축구를 대해야 애들도 좀 흥미가 안 떨어지고 좀 관심도 계속 더 갖고 본인이 즐기, 즐겁게 찾아가면서 해야지. 지도자가 본인의 그런 해소, 성적을 내야 된다는 해소, 감정, 기분, 기복 이런 거 갖고 아이들을 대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 축구가 되게 좋아서 즐기게끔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몇몇 부모님들은 옆에 막 따라다니면서 좀 눈치를 준단 말이에요, 아들들.
아, 그치, 그치, 많지.
예, 그런 부모님들이 많아요. 제가 그렇게 좀 뭐 물론 우리 아빠가 많이 예,
아버님 그러셨어?